어, 요즘 그 가장 많이 고민되는 단어가 하나가 있는데 그게 진실함입니다. 과연 나는 진실한가? 어, 하나님께서 여수룬아 이렇게 이스라엘을 부르시죠. 어, 우리를 기대하면서 부르는 애칭인데 진실한 자야 이렇게 부르십니다. 어, 그런 모습을 바라시면서 부르시는 거잖아요. 어, 나는 오랫동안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라 나를 사랑했구나. 어, 나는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라 내 인생을 사랑했구나. 내 인생을 위해서 나는 그냥 하나님을 이용한 거구나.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성경의 인물들을 보면 특징이 다른 게 아니고 진실한 믿음의 사람들인 거예요. 그냥 하나님 앞에서 진실합니다. 어떤 어려움이, 어떤 시련이 그들의 믿음을 무너뜨리게 하지 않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진실하게 하나님을 그냥 끝까지 신뢰합니다. 하나님께 항변하지도 않습니다. 이해 충돌이 일어나지 않아요, 하나님과. 바벨론이 멸망하기 직전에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 사건 때문에 뒤로 물러나 있던 다니엘이 고위 공직자가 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 사건이 다니엘서 오 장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벨사살 왕이 귀족 천 명을 모아놓고 잔치를 벌였어요. 근데 이, 이, 이 날이 바로 바벨론이 멸망하기 직전의 일이에요. 근데 술에 취해서 이 벨사살 왕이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너희는 가서 그 유대 땅에서, 유대 땅 그 예루살렘에서 빼앗아온 그 성전 그릇들 있지, 그거 다 가져오라. 그래서 그걸 가지고 와서 그걸 가지고 뭐를 하냐면 그걸로 술을 먹기 시작합니다. 그 잔치가 그 예수, 그 하나님의 성전 기물을 가지고 그 잔치, 술잔치가 벌어지고 있을 때 손 하나가 나타나서 그 벨사살 앞 건너편에서 글을 쓰기 시작해요. 그 글의 내용은 뭐냐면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글입니다. 그 아람어예요. 아람어는 당시 바벨론의 언어입니다. 벨사살이 공포에 질렸어요. 어떤 손이 나서 글을 쓰니까. 근데 그 단어의 뜻은 이런 거였습니다. 메네, 세어보았다. 데겔, 저울에 달아봤다. 우바르신, 나뉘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단어의 뜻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너무 공포에 질려서 이 말을 해석할 자를 불러와라. 지혜자들을 다 불러들였습니다. 근데 단어 뜻은 알겠는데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때 왕비가 한 사람을 추천합니다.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을 불러와라. 그 왕이 다니엘을 불러오게 합니다. 그리고 그 다니엘이 왕 앞에 서서 가장 먼저 한 건 뭐냐면 그 벨사살 왕의 교만을 지적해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세우셨는데 그 영광과 영예를 하나님이 주셨는데 당신이 그걸 잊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글을 쓴 겁니다. 그리고 해석을 해줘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나라를 끝내셨습니다. 그리고 저울에 달아보니까 당신의 부족함이 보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나라를 고레스가 나눠서 가져갈 겁니다. 그 멸망을 선포한 거예요. 그 높아진 다니엘이 가장 먼저 한 것은 뭐냐면 기도였습니다. 금식 기도를 해요. 그 금식 기도의 내용이 다니엘서 구 장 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이렇게 기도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수치를 당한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재앙을 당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기도의 내용이 뭐냐면 회개 기도예요. 그런데 사실 다니엘은 말씀을 듣는 사람이었거든요. 누구보다도 말씀을 듣는 사람이었습니다. 마치 자기가 듣지 않은 것처럼, 자기가 죄를 지은 것처럼 이스라엘 위해서 회개하고 중보하는 기도였어요. 예수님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예수님이 보여주신 삶도 똑같습니다. 자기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게 아니죠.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고 그것이 마치 자기 죄인 것처럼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보여주는 진실한 신앙의 모습이 그런 거예요. 진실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타인을 위한 회개와 타인을 위한 중보의 신앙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예수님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높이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 사십오 장 칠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다. 누구를 위해서요? 사 절에 보니까 내가 택한 이스라엘을 위하여. 언제 이 일을 실행하십니까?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그래서 하나님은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칠 절 내가 너에게 준 언약을 붙잡고 그러하여도 구하여야 할지라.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중보기도하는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그런 모든 성도님들 되길 바랍니다. 온 세상이 우리를 돕는 것을 보게 되길 바랍니다.